유단하 영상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에게는 매번 남소를 해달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. 친구가 얼굴은 좀 반반하고 성격이 좋아서 인기가 많은 편이기도 하고 소개해주는 게 어려운 것도 아니지만 문제가 있었다면 바로 친구의 태도입니다. 먼저 말하자면 제가 친구에게 소개시켜준 사람은 못해도 열 명이 넘는데 오래 만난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서야 제 지인이 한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.
야, 있잖아.
응?
너한테 이런 말 하는 건 좀 미안한데,
왜? 무슨 일 있어?
너가 소개해준 친구 있잖아.
내 친구? 걔 왜?
아니, 그게 좀 너무한 것 같아서.
왜? 무슨 일인데?
그게 처음 만난 날 같이 밥을 먹기로 해서 그 친구가 식당 찾아본다고 했거든?
어, 근데?
나도 뭐 먹고 싶은 게 있나 보다 하고 넘겼는데, 글쎄, 만난 첫날부터 엄청 비싼 곳에 데리고 가는 거야.
응? 얼마나 비싼 곳이길래?
아, 진짜 내가 찌질한 건가?
아니, 얼마길래 그러는지 말해봐.
일 인분에 육만 원? 뭐 이것저것 사이드까지 시키니까 둘이 십오만 원 넘더라.
헐, 그래서 그거 너가 다 냈어?
어, 음.
야, 그걸 왜 다 네가 내고 있어?
어쨌든 그것 때문만은 아니고 그 뒤로도 카페도 찾아놨다면서 데리고 가길래 따라갔거든?
어,
뭐 바라는 게 안 좋은 거긴 한데 그래도 솔직히 내가 밥 샀으면 친구가 커피라도 살 수 있는 거 아니냐? 주문하고서 나한테 카드 달라고 손 내미는데 엄청 당황스럽더라. 그것도 첫 만남인데.
아,
근데 문제는 난 진짜 잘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? 그 뒤로도 세네 번은 더 만났으니까. 근데 마지막 날 네 친구 말 듣고 정 떨어져서 연락 못 하겠더라.
또 뭐가 있어?
그날은 내가 돈 들어오기 전이라 좀 저렴한 곳에 가서 먹었는데 다 먹고 계산하려니까 친구가 다른 친구랑 약속 있다고 먼저 간다 이러고 쌩 가버리더라. 딱 밥만 먹고 가는데 진짜 충격이었어. 그 뒤로 연락도 안 오고, 와, 나 진짜 개 찌질해 보이냐?
대충 이런 내용이었습니다. 남자인 친구한테는 미안하다고 계속 사과했는데 제 친구에게 이건 좀 아니지 않냐고 말해야 할까요? 앞으로 소개는 당연히 안 시켜줄 거고요. 평소 친구는 진짜 성격이 좋았는데 어떻게 제가 소개해준 친구에게 이런 태도를 보이는 건지 이해가 안 되네요.